예를 들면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 그래서 그것에 빠져들고 사랑하는 거. 아름다움 자체는 절대적이다. 그 어떤 이유도 비교 대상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지 지극히 융위주의자적인 관점입니다 하지만 타락하는 건 달라요 왜냐하면 그건 사회가 정한 규범에 반하는 일이고 자기가 가진 모든 걸 잃을 각오를 해야 하는 것과 특히나 도리안처럼 젊고 귀족의 아름다운 외모까지 가진 사람이라면 더욱 큰 이유가 필요하죠 어떻게 이렇게 혹신하지? 나도 타락하고 싶거든요 이 소설 속에도 사회가 있고 사회를 이루는 규범이라는 게 있다면 그럼 결국 거기서 자유롭지 못할 채 끝난 거네요 쾌락을 쫓던 도량이 양심 때문에 죽었으니까 현실에서 자유롭고 싶어서 쓴 있는지 몇 번을 더 읽고 그 이유를 알게 됐어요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당신을 타락한 인간이라 해도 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당신을 알지 몰라도, 어쩌면 그저 바랄 뿐일지도 몰라요. 세상이 바라는 타락한 삶을 사랑할 수 없으니까 당신은 아직 나를 모르죠. 하지만 궁금해질 거예요 어쩌면 날 원하게 될 수도. 내가 여기서 그 삶을 사랑할 거니까